췌장암 팩트 체크! 세계 췌장암의 날을 맞아 췌장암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 정확한 정보를 드리는 췌장암 팩트 체크 시간, 벌써 마지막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췌장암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주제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실제 진료실에서 환자분이나 보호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췌장이 있는 위치가 복부 안쪽 깊숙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척추라든지 이런 신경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가고 통증이 굉장히 좀 심한 암이긴 합니다.
네, 그러면 췌장암의 이런 심한 통증을 줄여주거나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가장 간편한 방법은 진통제를 쓰는 겁니다. 통증이 비교적 경미한 경우에는 비마약성 진통제를 써서 조절하기도 하고요. 통증이 악화가 되게 되면 마약성 진통제를 쓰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마약성 진통제를 이야기를 꺼내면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이것들이 이제 중독이 되는 게 아니냐, 지금 쓰게 되면 나중에 내성이 생겨서 용량을 올려도 효과가 없는 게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것들은 낭설에 불과하고요. 마약성 진통제를 적절한 시점에서 조기에 사용하여 통증을 빠르게 조절하는 것이 실제로 환자의 삶의 질에도 좋고, 이런 통증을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이 조금 더 긴 생명기간하고도 관련이 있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통증을 조절하는 다른 방법은 없나요?
어, 마약성 진통제가 대부분의 환자분들한테서는 다 잘 듣긴 합니다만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졸음이라든지 아니면 구역, 어, 구토가 있을 수 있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나 아니면 너무 고용량을 올려야 되는 경우에는 시술로서 저희가 통증을 잡을 수 있는데, 바로 신경 차단술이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어, 저희 병원에서 마취통증외과 교수님들이 어, 신경을 차단해서 췌장암을 통해서 전달되는 통증 신호를 억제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신경 차단술을 했을 때 마약성 진통제의 용량을 줄이면서 환자분들의 삶의 질도 같이 올라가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진료실에서 치료 안 받고 거부하시고 막 통증을 느끼고 하는 분들이 많아서 상당히 아쉬웠는데요. 꼭 저희와 상의를 하셔서 약도 잘 드시고 필요한 치료를 잘 받으셔서 삶의 질도 올리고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진료실에 들어오시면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족이 췌장암을 진단받았는데 가족 여행을 좀 다녀와도 괜찮을까요? 라는 건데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담당 의사 선생님이랑 상의해서 환자분 상태가 가능하다면 충분히 다녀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췌장암 환자분들은 백혈구 면역이 떨어지거든요. 그 시기가 좀 있고 피로감이 또 있고 본인이 체력 같은 거를 감안해서 좀 결정을 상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췌장암이 이제 통증이 좀 많은 암이다 보니까 적절한 이제 진통제 관리를 된 상태에서 그런 여행을 좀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환자분이 치료가 최우선인데 치료와 안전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또 가족과의 또 소중한 시간, 이런 삶의 질을 좀 병행할 수 있는 점을 좀 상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미리 저희 이제 주치의들과 상의를 해서 어느 지역으로 <laughs> 그리고 얼마 동안 이런 거를 좀 얘기를 해주시면 이제 직접적인 조언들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암 치료를 수술처럼 굉장히 경직된 치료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항암 치료, 네, 항암 치료하는 동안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요것만 해야 된다라고.
스케줄을 딱딱 지켜야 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모든 생활을 다 이렇게 접고 오직 항암 치료 하나에 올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사실 거꾸로 말씀을 드리거든요. 우리가 항암 치료를 하는 이유는 환자분이 일상생활을 잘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게 뭐 언제 다 끝나는 그런 치료가 아닐 때도 있잖아요. 사고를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편안하게 좀 일상생활을 하시라고 하는 항암 치료인데 오히려 막 집에만 계시려고 하고 하는 게 좀 안타까울 때가 많았습니다.
병이 더 진행하거나 그러면 오히려 그런 기회들이 나중에는 정말 없을 수도 있니까요. 네.
그러면 이젠 조금 가벼운 주제 그리고 좀 더 실용적인 주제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 질문을 제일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췌장암 환자에서 뭘 먹어야, 뭘 해주면 좋을까요? 하는 것과 뭐 보조식품이나 좋은 뭔가가 없을까요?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진료실에서 많이 물어보시는 거기는 한데요. 일단은 술, 담배는 절대로 안 된다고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그 이외에 치유 효과가 더 좋거나 췌장에 더 좋은 음식이 있다고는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이제 하지만 뭐 다른 암종처럼 뭐 채소도 그렇고요, 단백질도 그렇고 골고루 영양분을 섭취해 주시는 게 적절하게 체력도 유지가 되고 항암 치료 이후에 합병증 방지에도 도움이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제 췌장암 같은 경우는 췌장 자체가 소화 기능을 담당하기 때문에 췌장암이 생기면 그 기능이 떨어져서 식후에 불편감이 있기도 하고요. 췌장 머리 쪽에 암이 생긴 경우는 십이지장을 눌러서 아무래도 음식물을 먹다 보면 소화가 잘 안 되고 심한 경우는 구역질까지 하는 수도 있습니다. 음식물을 식사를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죽이라든지 좀 부드러운 음식을 드시는 게 좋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음식 말고 다른 보조제 같은 것들이 좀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까요?
췌장 자체가 워낙에 하는 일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뭔가 영양소를 먹었을 때 소화를 시켜서 흡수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흡수도 안 되고 살도 빠지고 하게 되는 거거든요. 식사를 할 때 췌장 효소제를 같이 드시면 흡수율을 올리면서 조금 더 영양 섭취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설사가 심한 분들도 소화 흡수가 잘 안 돼서 그런 경우인데 보조제를 쓰고 나면 설사가 완전히 없어지진 않더라도 그 빈도가 줄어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보조제도 항암제는 아니지만 적절하게 사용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커피를 먹어도 되나요? 고기를 먹어도 되나요? 기름진 음식은 좀 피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저는 뭐 다 괜찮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 건강식을 고집하기 위해서 간을 안 하고 싱겁게 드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싱겁게 먹으면 많이 못 먹습니다. 그러니까 맛있게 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는 좋은 거 소량 드시는 것보다 맛있게 많이 드시라고 잘 보충을 해야지 또 다음 사이클에 오셨을 때 항암 치료도 잘 스케줄대로 받을 수 있고 하는데, 그러려면 또 단백질 보충도 필수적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 영상을 기획한 이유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실제로 진료를 경험하면서 좋았던 췌장암 환자분들의 케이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기억나는 환자분은 이제 중년 남성이셨는데요. 이게 췌장암에 임파선 전이까지 있으셔가지고 수술 후에 이제 보조항암 치료를 육 개월 계획해서 하고 있는데, 어, 하던 도중에 이제 간에 뭔가 작은 혹이 두세 개가 생긴 겁니다. 아, 이게 항암제에 내성이 생겼구나. 굉장히 이제 환자분이랑 보호자분 절망 많이 하셨는데 다른 항암제 종류로 이 차 요법을 한번 해봅시다. 항암 치료를 계속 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계속 이제 항암 치료를 하셨는데 그 간에 있는 혹들이 완전히 없어졌어요. 지금 이제 삼 년째인데 환자분이 그 재발 안 하고 저한테 계속 검사만 잘 받고 있는 이런 좀 아주 운이 좋은 분도 있습니다.
젬시타빈, 오니바이드 이런 약제들이 나오면서 제 환자들 중에서도 막 삼 년 이상, 사 년, 사기를 진단받았음에도 이렇게 오래오래 잘 사시는 분들이 많이 요즘에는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항암 치료들이 정말 좋아지면서 국소 진행성 췌장암인 경우에도 항암제들이 워낙 효과가 좋다 보니까 사이즈를 줄여서 수술로 이어지는 환자들이 꽤 많아서 요즘은 췌장암 치료를 할 맛이 분명히 나는데요. 제가 그래도 더 기억에 나는 분은 칠십 대 후반의 남자분이셨고, 입원하셨을 때 원격 전이가 있고 복막 전이가 있어서 복수도 가득 차서 식사를 못 하시고 고령이고 이런 상태로 오셨습니다. 저도 사실은 걱정이 되는데 이 환자분한테 항암 치료를 하면 얼마나 도움이 될까, 가족분들이 고민하시고 항암 치료 하겠다고 하셨고 젬시타빈, 아브락산이라는 약제를 썼었고, 아무래도 약이 꽤 부드럽다 보니까 치료가 잘 됐었고 순응도가 좋았었고 치료 효과도 굉장히 좋아서 환자분이 컨디션 많이 좋아져서 퇴원하셨고요. 그 이후에 가족들이랑 여행도 가시고 혼자서 짜장면 먹고 와서 저한테 자랑도 하시고 본인이 쓴 책도 저한테 선물로 주고 가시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예전에 젬시타빈 저희가 하나만 있을 때는 췌장암 환자분 앞에서 굉장히 무력할 수밖에 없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환자분들께 꽤 도움을 드릴 수가 있고 췌장암 치료 할 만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네. 저는 중년의 여성분이었고요. 만 이 년 전에 저한테 처음으로 오셨는데 췌장암이 있으면서 복막 전이가 같이 있는 상태로 이제 진단을 받고 오셔서 사실 환자분이 굉장히 우울하고 치료에 대한 의지가 별로 없는 상태였는데 받아보고 힘들면 그만둬도 된다, 좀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을 했었는데요.
음. 음. 네.
다행히도 효과가 너무 좋았고 지금도 계속 일을 하시면서 이제 통원 치료를 하시면서 하고 있고, 그리고 그분이 이제 따님이 두 분 있었는데요.
음.
이 년 동안 치료를 받는 동안 그 따님 두 분이 임신하셔서 얼마 전에 결과를 들어올 때 아기를 안고 오신 거예요, 두 분 다.
음.
그래서 그 시간을 좀 이렇게 잘 보내시면서 이제 할머니가 되신 거잖아요, 사실. 그래서 네, 저는 너무, 너무 뭉클했어요.
의미 있는, 큰 의미 있는 역할을 해주셨네요.
<laughs> 그때.
<laughs> 예전 췌장암에서는 있을 수 없는, 없는 일이죠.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예.
지금 일도 하시면서 막 손주 봐주시느라 힘들다 막 이런 얘기 하시는데, 와, 이제 정말 세상이 많이 변했고 췌장암 환자분들도 이제 굉장히
음.
음.
좋아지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좀 기뻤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저는 오늘 외래 진료를 보고 왔는데 기억나는 두 분 환자분이 있어서요. 항암 치료라는 것 자체가 사실 힘들고 그걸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렵습니다. 막상 환자분들 같은 경우 많이 우울해하는 부분도 있고 좋은 경우를 보면서 저희도 이제 마음을 다잡고 환자분을 설득하고 치료하게 되는데, 오늘 오셨던 환자 한 분은 사 년 전에 췌장암을 진단받으시고 그 당시에 삼 기 국소 진행성 췌장암으로 폴피리녹스라는 항암제를 했었고요. 한 사 개월 지나니까 종양이 꽤 줄어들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항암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종양을 줄여서 수술을 한다라는 개념조차 그렇게 많지 않았었던 때였습니다. 환자분이 나는 췌장암이면은 다 끝난 거고 이미 어, 수술하더라도 재발이 높다는데 뭐하러 그렇게 하느냐. 그래서 제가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거의 뭐 이 주마다 항암치료 오실 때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면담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수술을 사 년 전에 하셨었고 지금은 사 개월에 한 번씩 씨티만 찍고 왔다 갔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실 때마다 손잡고 그때 설득 안 해줬으면 어떻게 할 뻔했냐, 지금까지 항암 치료하고 있을 거 아니냐 이렇게 되는데, 오늘 진료 보고 한 육 개월 만에 한 번씩 봅시다 이렇게 돼서 다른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은 수술하시고 보조 항암요법을 한 사 개월 했는데 안타깝게도 바로 간에 재발이 됐고 복막에도 재발이 돼서 그 재발 시점이 삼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음, 네. 음.
어, 삼 년 전, 네, 삼 년 전에 있었고, 삼 년 전에 이천십육 년 보니까 팔월에 진단 재발이 되셨더라고요, 복막에.
어, 아직까지도.
그래서 일 차 요법으로 젬시타빈, 아브락산 일 년 반 쓰고, 뭐 일부 방사선 치료도 하고, 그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간에 재발이 돼서 오니바이드 파이브 에프유 항암치료까지 하고, 지금 이제 만 삼 년째. 환자분도 일상생활을 포기하지 않고, 그런 분들을 보면 저희도 확실하게 힘을 내고 힘들어하시고 좌절하신 환자분들을 격려하면서 치료할 수 있게 되는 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췌장암에 대한 오해를 풀어드리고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췌장암 관련 질문들에 대해 답변하는 팩트체크 시간, 마지막 시간까지 함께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췌장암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오해를 풀고 이해를 높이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영상을 마무리해 보려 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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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